하시던 날 새벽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부활의 주님을 만나 뵌 사람이 여인들이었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입니다. 여기서 다른 마리아는 요한의 어머니를 가리킵니다. 이 두 여인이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하는 이 영광을 누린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들은 십자가 사건 이전부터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곁에 있었어요. 심지어 예수님이 운명하셨을 때도 무덤을 지켰습니다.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았던 여인에게 주님은 사랑으로 보답해 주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나는 영광을 누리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것은 의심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에요. 혹시 부활에 대한 대해 조금이라도 의심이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본문 이십팔 절 팔 장 말씀을 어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반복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마음으로 진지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허구가 아니라 진실이요 역사적인 사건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벤허의 저자로 알려진 윌리스는 본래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을 하던 자였어요. 그는 예수의 부활이 허구요 거짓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어떻게든 이 부활의 허구성을 밝혀내어서 잘못된 진리에 빠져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건져내야 되겠다는 이 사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날마다 읽으면서 연구를 했어요. 말씀에 모순이 없는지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본문을, 본문을 낱낱이 살펴보았습니다. 본문을 살피던 중에 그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성경에 거짓되거나 모순된 부분을 찾아내기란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진실을 가짜라고 증명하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가를 절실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어느 날 그가 성경을 연구하다가 펜을 집어던지고는 조용히 무릎을 꿇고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야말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는 변화되었습니다. 변화받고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쓴 작품이 벤허입니다. 부활이 아직도 의심스러운 분이 있다면 여러분 말씀을 한번 연구해 보십시오. 필립 샤프라는 유명한 역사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인간 역사의 최대 기적이든지 아니면 역사가 기록한 최대 착각이든지 둘 중에 하나이다.
우리는 어느 쪽을 믿습니까? 예수의 부활을 믿습니까? 아니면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최대의 착각이라고 믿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는다면 예수의 부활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주변에 예수 믿고 변화받는 사람들의 수많은 간증, 증거들을 보십시오. 예수의 부활이 거짓이요 착각이라고 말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부활은 우리 신앙의 근간이요 중심이죠. 부활을 부정하는 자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은 성령의 역사요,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을 보면요, 믿고 싶어도 못 믿어요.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하고 학식이 많은 자라 할지라도 예수 부활을 그냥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 어느 집사님의 가정에 심방을 갔다가 믿지 않는 남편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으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예수님을 영접해야, 믿어야지 구원을 받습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편분이요, 대뜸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다른 거는 다 믿겠습니다. 하지만은 예수님의 부활만큼은 못 믿겠습니다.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역사적으로도 그런 일은 단 한 차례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만일에 제가 예수님의 부활이 믿겨진다면 그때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 아닙니다. 의지와 결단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그 마음에 임하여 역사하셔야지. 성령께서 그의 영안을 뜨게 해 주셔야지. 영적 개안이 일어나야지. 이런 부활의 주님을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부활이 백 퍼센트 단 일 퍼센트의 의심 없이도 믿겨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축복입니다. 감사하셔야 돼요. 이어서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나타나 말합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또 팔 절에 보시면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여자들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어, 나타난 반응이 뭐냐?
큰 기쁨이 임했다는 거예요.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부활의 소식은 기쁨의 소식이에요. 부활과 이 기쁨이라는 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여자들이 제자들에게 부활 소식을 전하려고 급하게 이 다름질하면서 갈 때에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주님이 여인들에게 말씀합니다. 평안하냐. 여기서 평안하냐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이레테입니다. 이 말의 원뜻은 기뻐하라는 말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여인들에게 기쁨을 말씀하셨습니다. 부활과 기쁨은 나눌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부활을 믿으면요, 기쁨은 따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부활을 받아들일 때 마음속에 샘솟는 기쁨이 올라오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와요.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서 그 기쁨을 주체하지를 못합니다. 그 기쁨의 강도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큰 기쁨을 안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확신한 자에게 측량할 수 없는 기쁨이 임하게 되어져요. 그렇다면 부활을 믿는 자에게 왜 이런 기쁨이 찾아옵니까? 우리가 부활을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주인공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분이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어요. 주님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온갖 고통과 시험을 다 겪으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 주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뼈와 금속이 박힌 이 가죽 채찍에 살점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피투성이가 되셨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왕이 입는 자색 옷을 예수님께 입히고 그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웠습니다. 손에는 갈대를 쥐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며 조롱했어요. 그들은 예수님께 침을 뱉고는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쳤습니다. 예수님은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갈보리 언덕을 오르셨어요. 거기서 손과 발에 못을 박히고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무려 여섯 시간 동안 극한 고통을 당하다 운명하셨어요. 우리는 주님이 당하신 그 고통과 괴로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수치와 모욕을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고난당하신 죽으신 주님이 오늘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중에 가장 큰 일입니다. 천지 창조보다도 더 위대한 일이에요. 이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온전히 성취가 되어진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예수님을 살렸습니까? 성경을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부활에 함께 동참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나는 스스로 목숨을 버린다. 내게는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있다고 하십니다. 즉 자기 스스로 살아날 능력이 있음을 간접적으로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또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기 서두에 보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성령을 가리켜요. 성령께서 예수님을 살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이 주님을 살리셨습니다. 주님 스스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성령이 주님께 생명을 불어넣어 살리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부활에 삼위 하나님이 모두가 동참을 하신 거예요. 부활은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인류가 상상치 못할 초월적인 사건이에요. 그 부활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가 사랑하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달리셨을 달렸을 때만 해도 여러분 너무나 처절하고 비참했어요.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 마음이 너무나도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을 하셨습니다. 이 사실이요, 우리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을 때 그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 기쁨은 말로 형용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의 부활은 최고의 기쁨을 안겨다 줍니다. 여러분, 죽은 줄로만 알았던 사랑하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래전 일이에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대구에서 도시가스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당시 아침 출근 시간에 이 폭발이 일어나서 많은 희생자들이 발생을 했어요. 지금도 기억난 것이 사고가 난 지점이요, 저희 아버지가 매일마다 출근하는 길목이었다는 거예요. 그 사고가 발생하던 날도 동일한 시간대에 아버지가 출근을 하셨습니다. 하필이면 그 도시 폭발 사고가 일어난 시점이 저희 아버지가 출근하는 시점과 맞물렸어요. 어머니가 너무나도 걱정이 되고 놀라서 회사에 급하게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연락이 닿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다행히도 아버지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무사하다고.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아버지가 차에 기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날따라 왠지 주유소를 잠깐 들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주유소에 들려서 기름을 넣는데 폭발이 일어난 거예요. 만일에 주유소에 들리지 않았으면 어, 사고를 당하실 뻔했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그 이야기를 들고 생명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소식은 큰 기쁨이 됩니다. 우리는 나의 구원자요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분을 사랑하기에 부활의 소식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셔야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주님을 별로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기쁨도 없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를 않았습니다. 대제사장과 유대 관원들도 기뻐하지 않았어요. 로마 군병들도 이 부활하신 주님을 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기뻐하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갈릴리에서 올라온 초라한 여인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기뻐했습니다. 기쁨을 억누르지 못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왜입니까? 그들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랑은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사랑하는 자가 다시 살아났을 때 내 마음의 모든 슬픔이 일순간에 사라집니다. 기쁨이 용솟음칩니다. 이것이 부활의 기쁨이에요.
부활의 기쁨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에 비례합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부활의 기쁨도 커지는 법이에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주님의 부활의 그 소식을 들을 때에, 부활의 그 주님을 입으로 고백할 때, 부활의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 영혼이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예수 부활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 부활이 죽음의 정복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이 죄를 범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즉 이 아담의 죄로 인하여서 인류에게 사망이 임했습니다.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처지가 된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죽음이 왕노릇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이 죽음이 독재를 하며 자유를 빼앗아갔다는 거예요. 자유를 빼앗아갔다는 것은 우리에게 갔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사망의 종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사망, 죽음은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인간의 마음을 짓누르고 옥죄는 대상이에요. 모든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결국에는 죽음이에요. 죽음보다 더 강력한 것 없습니다. 더 우리에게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것이 없어요. 죽음의 권세는요, 대단한 겁니다. 한 가정을 파괴하고 파괴하는 근원적인 대상은 죽음이에요. 우리의 행복과 꿈을 산산조각 내는 것도 죽음입니다. 겉으로는 우리가 웃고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인간의 내면에는 본능적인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무덤에 갇힐 때만 해도 죽음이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렸어요. 모든 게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은 죽음으로 결코 끝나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정복을 하셨어요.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무덤을 깨뜨리고 일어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예수님의 부활로 이 마귀의 머리가 깨뜨려졌어요. 죽음이 정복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으면 사망에서 해방이 됩니다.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되어져요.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쏟는 것이 어디 있느냐? 바울은 이 사망이라는 것을, 죽음을 마치 인격체처럼 다루고 있어요. 그는 사망을 향해 선포를 합니다. 너가 지금은 승리한 것처럼 보여도 너가 승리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고 패배한 것이 아니다. 예수님이 무덤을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이 말은 죽음이 승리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승리를 하셨다는 말이에요. 사망에게는 승리가 없습니다. 남은 것은 패배뿐입니다. 아무리 사망의 공포가 우리를 둘러싸도 그것이 우리를 짓눌러도 그것은 다 허수아비요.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예수를 믿지만은 죽음에 대한 공포는 다 있어요. 은근히 우리 마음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육체적인 본능이에요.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육체적 본능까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날 동안에는 언제나 죽음의 공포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도 죽음을 앞두고 번민하셨어요. 이것은 본능이에요. 하지만 본능적인 공포 자체가 사망의 노예가 되었다는 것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죽음의 공포를 느끼지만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는 자들은 죽음의 공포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죽음에 대한 공포가 엄습해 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 예수 믿는 자에게 영원한 사망이 없다는 것을 재확인하면 새 힘이 솟습니다. 공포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 육체의 죽음은 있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언젠가는 다 죽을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죽는 게 죽는 게 아니죠. 성경에 보면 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하여 통과해야 될 과정이 죽음이에요. 죽음은 절대로 우리를 파멸로 이끌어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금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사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요, 나와 관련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사셨기에 나도 죽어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 것이죠. 죽음 앞에 떠는 모든 자들을 우리가 그 부활로 인하여서 위로하고 또한 격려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염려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죽음이 우리를 정복하지 못합니다. 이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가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부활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부활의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부활 전에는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었던 사람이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육신의 몸으로 오신 주님과 여러분 함께 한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어떤 시간적인 공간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주님이 있는 곳에 찾아가야지만 주님과 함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부활 이후에 주님께서는 예수를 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이들과 항상 어느 때든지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오늘 본문 팔 절을 보시면, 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여인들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너무나 반가운 나머지 예수님의 다리를 붙들고 경배를 합니다. 다리를 붙잡았다는 게 뭐예요? 다시는 안 놓겠다는 거죠. 헤어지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때 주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가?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같은 내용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주님이 마리아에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세요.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이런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마리아야, 이제 조금 기다려라. 내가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면 내가 영으로 너와 함께 영원토록 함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셨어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어요. 그분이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 살아 계시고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동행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앞에 놓인 현실 녹록하지 않아요. 험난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슬픔과 고통을 당합니다. 상처를 받습니다. 절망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분이 나를 도우십니다. 모든 걸 이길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케 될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 자의 마음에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저는 부활절 아침 여인들의 마음 속에 있었던 그 기쁨이 우리 심령 안에도 우리의 영혼에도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의 기쁨으로 내 안에 모든 슬픔과 절망과 고통을 이겨내고 당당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참된 기쁨을 허락하신 그 부활의 주님, 그 기쁨을 우리만 간직할 것이 아니라 아직도 그 부활의 소식을 알지 못하는 많은 자들에게 선포함으로 그들과 함께 부활의 기쁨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주신 말씀을